안녕하세요. 선생님 가족 여러분. 오늘 3월 27일 속회 공과를 시작합니다. 성전에 대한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 속회 공과를 이렇게 영상으로 한 지도 꽤 오래됐는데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아무튼 전반부까지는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그동안이라도 속회 모임 속에서 이 공과를 함께 할 수 있는, 영상으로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성전에 대한 잘못된 그런 신앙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나누고요. 조용한 기도와 찬송과 또 대표 기도를 하고 오늘의 말씀을 읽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절서부터 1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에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성전에 예배하러 온 남왕국 유다 사람들을 향해 그들의 지은 온갖 죄로 인해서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때는 성전이 남유다가 가장 부강할 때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안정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풍요한 그런 삶을 살 때입니다. 그러나 이때 성전에 들어온 사람들을 향해 외치는 것입니다. 이들은 들어와서 성전에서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삶이 안전하다는 생각에서 그들은 생각하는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아픈 그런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우상숭배와 서로에게 행하는 악행으로 인해서 성전을 외면하셨습니다. 먼 이야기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우상숭배와 악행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성전에 대한 유다 백성의 잘못된 신앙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는 성전 문에 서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이지만 손에 죄악이 가득한 그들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성전이 더 이상 성전이 되지 못하는 것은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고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며 성전 뒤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악행 때문이었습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 속에서 사는 생활은 성전과 예배의 가치를 훼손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일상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자주 돌아봐야 합니다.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와 우리의 삶을 함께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둘째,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구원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서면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잘못된 생각은 그들의 삶을 더 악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 맹세, 우상숭배를 거침없이 행했습니다.
성전의 화려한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삶과는 상관없이 구원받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증스러운 자들을 향해 너희의 성전은 도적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의 예배자가 아닌 도적들이 가득하면 그곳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장사치들로 번잡한 성전을 바라보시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전이 참된 예배의 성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셋째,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물을 하나의 우상처럼 숭배하며 성전에 있는 한 자신들은 안전하며 확실하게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로의 성소가 무너진 것과 같이 이 성전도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신앙을 가졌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로 인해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잃어버리고 결국 실로의 성소가 파괴되었습니다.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더는 그 성전을 아끼시지 않으십니다. 얼마든지 성전을 허무시고 당신의 백성을 그곳에서 쫓아내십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이 일어나지 않는 그저 건물로서의 성전이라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얼마든지 무너뜨리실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으려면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성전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유다 백성들의 신앙생활을 병들게 합니다. 예배와 삶은 나눌 수 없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이 구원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믿는 믿음이 구원을 가능하게 합니다. 바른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성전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면서 참된 예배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행합니다. 묵상 질문으로서 예배로서의 어울리지 않는 생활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점점 점점 더 예배가 하나의 그냥 일상생활에 있는 그런 하나의 행사로 지나치고 말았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를 자꾸 맞춰가는 그런 것이 바로 예배에 어울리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생활을 점수로 매기신다면 몇 점을 주실까? 여러분 한번 좀 여러분의 점수를 매겨보십시오.
글쎄요, 과연 그 낙제 점수를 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세 번째, 신앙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적인 일이 있었다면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정의와 또 긍휼입니다. 연약한 자들을 보살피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가 오히려 더 못 살 때에 훨씬 더 연약한 자들을 위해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제 뭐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지 뭐 누가 해야 될 일이지 하면서 소홀히 하는 면이 참 많습니다. 물론 우리도 넉넉하지 않지만 참 없는 사람들과 부족한 사람들에 대한 관심 우리가 더욱더 많이 가져야 할 것입니다. 삶에 적용하기, 우리 교회의 예배가 은혜 넘치는 시간이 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실천해 보십시다. 다른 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항상 주님의 말씀에 맞춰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때, 그리고 나와서 예배에 참석하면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요. 저는 늘 그걸 경험합니다. 조금 우리 기도하는 일, 말씀과 함께 바빠가지고 주님과 함께 이렇게 생각하는, 묵상하는 시간들이 줄어들면 예배 속에 은혜가 없어요. 그러나 다른 일보다 더 깊이 말씀과 함께 기도하고 또 더 주님의 그 정의와 그리고 긍휼이지요. 베푸는 시간들 조금이라도 가지면 예배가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의 은혜가, 우리의 은혜가 정말 예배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위해 중보 기도하며 헌금과 찬송으로 나누고요. 말씀 기도 주기도문을 합니다. 벌써 3월 중순이 되었죠. 우리가 많은 그런 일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만 특별히 사순절 우리 부활주일을 기다리면서 우리 마지막 그 고난주간과 고난주간 때에는 저녁 기도회로 함께 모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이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그런 약속 시간들 다 뒤로 하고 이 시간은 우리 모든 교우들이 전적으로 모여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